한동안 안 보인다 했더니 이래서 안 나왔던 거였어? 희귀병과 싸우는 스타들입니다.
왜그랭?
먼저 배우 최성원입니다. 최성원은 tvN 드라마 응답하라 1988의 주인공 성덕선의 동생 성노을로 출연해 대중에게 자신을 알렸는데요. 그러던 2016년 차기작 JTBC 드라마 마녀보감 촬영 중 타박상을 입어 치료를 하다 우연히 발견된 급성 백혈병. 발병 후 수일에서 수주 내로 사망에 이를 수 있는 급성 백혈병은 신속 정확한 진단과 치료가 중요하기 때문에 조기에 발견한 건 불행 중 다행이었죠. 그렇게 치료에 전념하여 그해 12월 완치 판정을 받았지만 4년 만인 2020년 또다시 재발 소식을 전한 최성원. 이는 동료 배우 주민진이 트위터에 친구가 AB형 혈소판 채혈 및 수혈이 매우 급히 필요하다며 글을 게재하면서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소속사 측은 마지막 골수이식까지 다 마쳤으며 긴급한 상황은 아니며 회복하는 과정에서 혈소판 수혈이 필요한 상황이었다고 밝혔습니다. 최성원은 완치 이후 2022년부터 조심스럽게 활동을 재개, 그의 JTBC 예능 우리 사이에 출연하여 백혈병 재발 후 유서를 쓰기도 했다고 밝히며 투병 시절 심정을 털어놓기도 했습니다.
내 컴퓨터에, 내 방에 있는 컴퓨터에 유서를 작성해봤어. 혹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근데 썼다 지웠어. 그냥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나으면 되지, 다시 살면 되지 뭐 이렇게 생각했었던 것 같아 그때는.
다음은 배우 문근영입니다. 2017년 오른쪽 팔에 갑작스러운 통증을 느껴 병원을 찾은 문근영은 급성구획증후군 진단을 받아 바로 응급수술을 받게 됩니다. 급성구획증후군이란 구획 내의 압력이 증가해 동맥을 압박해서 혈액 공급이 차단되는 증상으로 근육과 조직괴사 우려가 있어 응급수술이 필요한 희귀병인데요. 2017년 응급수술 후 4차례 걸친 수술을 진행한 문근영은 회복 후 2021년 KBS 드라마 스페셜 기억의 해각을 통해 복귀했습니다. 2022년에는 16년간 함께한 나무엑터스를 떠나 새 소속사 크리컴퍼니와 전속 계약을 하게 되면서 새로운 프로필 사진을 자신의 SNS에 게재하기도 했는데요. 공개된 사진 속에 셔츠를 입고 있는 문근영의 오른쪽 팔 위로 선명하게 수술 자국이 있어 네티즌들의 걱정과 안타까움을 샀습니다. 다음은 배우 김우빈입니다. 드라마부터 영화까지 커리어를 쌓아가던 김우빈은 2017년에 돌연 비인두암을 진단받고 활동을 전면 중단, 치료에 전념합니다. 비인두암은 코 뒤쪽에서 시작해 구강 뒤쪽에서 입구로 이어지는 인두에 악성종양이 생기는 것으로 10만 명당 1명꼴로 발생하는 희귀병이죠. 이후 2019년 완치 소식을 알리며 청룡영화제 시상자로 2년 6개월 만에 공식 석상에 선 김우빈. 최근 넷플릭스 드라마 택배기사로 화려하게 복귀했는데요. 흡연 장면에서 그의 건강을 염려한 제작진이 담배 연기를 CG 처리해줬다고 밝힌 바 있죠. 다음은 배우 박원숙입니다. 2018년 KBS 1TV 같이 삽시다에서 박원숙이 보건소를 찾아 건강검진을 받는 중에 이비인후과 전문의 가지고 있는 질환이 있으세요? 라는 질문에 메니에르 병을 앓고 있다는 대답을 하는데요. 1983년도쯤에 전화를 받다가 오른쪽 귀가 잘 안 들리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때부터 점점 나빠지기 시작해 당시 어지러워서 서있지도 못했다고 말하죠. 메니에르 병은 10만 명 중에 4명이 앓는 희귀병으로 현기증을 비롯해 난청, 귀울림, 편두통 등이 반복되고 한 번 증상이 나타나면 길게는 5, 6년간 반복적으로 재발할 뿐만 아니라 병이 발생하는 특정한 원인이 밝혀지지도 않았습니다. 박원숙 외에도 배우 한지민, 탤런트 유지태도 메니에르 병으로 고생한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한지민은 2008년 메니에르 병 진단을 받고 심한 두통과 기침에 시달려 모든 연예계 활동을 중단하기도 했죠. 마지막으로 배우 신동욱입니다. SBS 화제의 드라마 낭만닥터 김사부 시리즈에 일명 뼈쌤으로 출연해 시청자들에게 각인을 시킨 배우 신동욱. 2010년 군복무 중에 복합부위 통증 증후군, 일명 CRPS 진단을 받게 되었는데요. 복합부위 통증 증후군은 인구 10만 명당 약 6명에서 25명 정도가 나타나는 희귀병이며 아직도 뚜렷한 치료법이 없어 한 번 발병하게 되면 오랜 기간 고통 속에서 살아야 하는 질병이죠. 이는 특별한 자극 없이도 피부를 바늘로 찌르는 듯한 통증, 칼에 베이는 통증 등 신체적 고통이 상상 그 이상이라고 여러 매체를 통해 알려지면서 대중들의 관심이 높아진 희귀병 중 하나입니다. 신동욱은 2016년 JTBC 말하는 대로를 통해 6년 만에 대중 앞에 서며 자신의 얘기를 진솔하게 전달했는데요.
만나는 사람들마다 저한테 야, 몸 좀 어때? 야, 뭐 어떻게 된 거야? 제게 위로는 한번 빠지면 헤어나올 수 없는 블랙홀처럼 느껴졌습니다. 인생 망쳤네 하는 슬픔이 저를 집어삼킬 것 같았어요.
라고 밝히며 5년간의 은둔 생활을 털어놓았습니다. 남모를 투병 생활을 해왔던 모든 이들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보냅니다.